시작해보죠. 6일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나무를 캐러 가보죠. 오? 이게 뭐지? 바로 탑에 달려가 보자고. 늑대를 피해가지고 올라가야겠죠? 근데 문제는 늑대가 안 보입니다. 자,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낮이 되었습니다. 보물지도를 봤는데요. 과연 여기 뭔가 있다는데요? 헉! 와우. 토끼도 잡아줘야겠지? 자, 여러분, 불치력 얼마 없습니다. 자, 여러분, 밤이 되었습니다. 오늘 사슴이 나타났습니다. 공격해야 돼요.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도망쳐야 돼. 안 돼, 큰일 났다. 안 돼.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